안녕하세요. 라호르 파키스탄에서 희철리즘입니다. 지금 저는 노만이 이제 한국이 되게 그립잖아요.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한국 음식을 제가 좀 해주려고 그래서 이제 재료를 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 근처에 있는 시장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좀 둘러보려고요. 그냥 여기 길거리에 있는 시장이죠, 좀.
네, 그냥 집 주변에 있는 그냥 흔한, 네, 그런 시장이에요.
그쵸?
네, 맞아요.
야, 여긴 당나귀가 되게 많네. 당나귀, 야, 힘들어 보여, 항상.
네. 아, <laughs> 더우니까 그렇죠.
السلام عليكم. 이런 식으로 야채를 파는 거예요.
네네.
여기 뭐 우리 양파도 이따 사야 되는데 일단 둘러보고 살까요?
네네.
무게도 이런 식으로 재는 거죠. 뭐 2kg 500g 이렇게 해가지고 무게를 재는 겁니다.
네, 맞아요.
딱 우리 70년대 식입니다. 야, 근데 이거 보니까 못 먹겠다. 야, 무슨 이거 블루베리에다가 이렇게 날파리들이 많아가지고 다 파리야 파리. 모르면 먹지만 보고는 못 먹겠다. 상관 안 하죠.
저거 집에 가서 다 씻죠.
아, 씻어요?
저거 식초물 해가지고, 예, 이렇게 해놔요. 그냥은 안 먹어요.
저 우리 치킨 사야 되는데?
예.
السلام عليكم. 아, 치킨 사야 되는데 딱 살아있는데 이게 위에 이렇게 바로바로 도축을 하는 거야. 야, 근데 여기 지금 날파리들 다 있는데 이거 사가도 돼? 어씨, 야, 머리도 안 뗐네?
예, 저거 키로수 재고 그 다음에 떼는 거예요.
이거 보니까 못 사겠다, 야. 그 머리 주변에 날파리들이 엄청 많아. 일단 좀만 더 둘러볼까요? 오늘 닭볶음탕 할 거거든요. 모르면 먹을 수 있지, 당연히. 아, 근데 너무 이게 날파리가 너무 많아. 여기도 이렇게 밑에는 닭이 있고요. 바로바로 이렇게 하나 봐. 저번에도 말했지만 냉장실이 없어서 손님이 오면 거의 바로 이렇게 막 털 뜯고 바로 이렇게 도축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이것도 할랄식으로 하죠.
네, 맞아요.
할랄식이 어떻게 하는지 혹시 알아요?
피를 뺄 때요, 그 읊는 기도문이 있어요.
네. 그쵸. 신의 이름으로.
예, 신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래서 되게 날카로운 칼로 싹둑 하고 기도문을 하고 해야 그것도 할랄이라면서요.
예. 네. 네, 맞아요.
되게 재밌죠? 그러니까 그런 기도문을 외우지 않고 그냥 도축하면 그거 할랄이 아닙니다. 그쵸?
네, 맞아요.
근데 너무 좀 뭔가 비위생적인 느낌이 좀 많이 들긴 하죠, 솔직히. 이렇게 생닭이 하루 지나면 폐기해버리고, 폐기하면 다행이지 폐기 안 하는 데도 있겠지 아마.
네.
뭐예요 이게?
아, 여기 와서 한번 둘러보라고.
아, 네.
더운 날씨에도 되게 화덕이거든요.
와,
이 40 몇 도 되는 날씨에서 화덕 앞에서 일하는 분들.
와, 와. 지금 여기가 42도거든요. 진짜 42도? 42도 저 처음 경험해보거든요. 진짜 그 옛날에 아부다비 때 말고. 근데 이 42도인 여기 가만히 있어 땀이 줄줄 흐르는 곳에서 이렇게 화덕 앞에서 일을 하십니다. 왜냐면 여기는 난, 번 이런 게 주식이에요. 밀가루가. 그래가지고 이런 데서는 항상 사람들이 붐비는 거죠. 야, 더워 죽는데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이게 여기 파키스탄에서 가장 극한 직업 거의 1, 2위 다투는 직업이에요. 너무 더우니까.
그러니까 아, 그냥 있어도 죽을 것 같은데 돈은 많이 벌어요, 이런 거 하면?
네, 맞아요. 어, 돈 막 그렇게 잘 버는 건 아니에요, 솔직히.
그냥 약간 뭔가 대대로 하는 느낌이 좀 있죠.
맞아요, 맞습니다.
아, 사실 이것도 아무나 하고 싶다고 못해. 장인 정신 있어야 돼, 그쵸?
맞아요. 속도 엄청 빠른 거예요, 저거.
손기술이 있어. 손 엄청 빠른 거예요.
버터 같은 거를 발라서 살짝 해주는 거예요.
네. 여기 지금 여기 기술자께서 얼굴이 되게 백인 같잖아요. 이런 분들이 파탄족입니다. 파탄족. 저기 페르시아나 이런 러시아 쪽과 섞이신 분, 우즈베키스탄 쪽. 워낙 여기 민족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백인같이 생기신 분들이랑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파키스탄 분들이랑 다 민족이 다른 민족들입니다.
지금 북한인지 남한인지 물어봅니다.
근데 거의 익숙해요.
익숙하죠? 예.
<laughs>
How much it's like?
I'm Hitcher. السلام عليكم.
شمالي Korean, جنوبي Korean.
Korea, Korea.
Korea.
South, South. الحمد لله.
Alhamdulillah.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좀 전해주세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야, 이거 진짜 장인이야, 장인. 와. 야, 이거 어떻게. 맛있게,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근데. 와, 이거 약간 한국의 전 같은데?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아.
근데 이거 곡류로 만든 거예요.
오, 진짜요?
곡류를 갈아서 거기에 치킨을 좀 썰어서 넣고 그래서 만든 거예요.
와, 맛있겠네.
나쁘진 않아요.
와, 야, 근데 기름이 너무 까만 거 아니야? 아무튼. 이거 맛있어요. 내가 먹어봤는데 이거 밀가루 튀긴 거 맛있더라고.
이거 맛있어요.
한국으로 따지면 약간 되게 바삭바삭한 쌀과자 느낌이에요. 그쵸?
맞아요.
이거는 사모사.
네.
여기 파키스탄 망고가 전 세계에서 제일 제일 좋대요. 그런데 자, 이렇게 1kg에 150루피라고 이렇게 정찰제로 되어 있죠. 이렇게. 이게 왜 정찰대로 되어 있냐면요, 원래 이런 파키스탄이나 스리랑카는 정찰제로 물건을 팔지 않습니다. 어떤 과일도. 그런데 최근에 물가가 좀 너무 심각하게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런 지역 상권들을 중심으로 정부가 지침을 내렸어요. 니네 정찰제 안 하면 너네 여기 시장에서 퇴출시켜버린다. 원아웃제다. 이렇게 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물가가 너무 많이 오르니까 이 상인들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2배, 3배 막 뻥튀기해서 팔다 보니까 막 사람들이 아우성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못 돼서가 아니라 하루 막노동하면 한 6,000원 정도 버는데 밀가루 10kg에 한 6,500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막노동, 이 45도 땡볕에서 막노동을 해도 밀가루 10kg 하나 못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장사도 안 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아, 여기도 그렇죠? 네, VIP 좀 좋은 건데 1kg에 한 200루피 정도 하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뭔가 닭을 사기에, 그쵸? 제가 좀 좋은 걸로 해주고 싶어가지고 노만한테. 왜냐면 오랜만에 한국 음식을 진짜 못 먹었대요. 계속 여기 한국 음식 파는 거 없고 한식당도 없거든요. 그래서 좀 좋은 걸로 해주고 싶어갖고 제가 노만한테 좀 괜찮은 마트 있냐고 물어보니까 근처에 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좀 살려고요. 노만 갑시다.
네, 갈까요?
여기 근처에 마트 있어요?
네, 네, 있습니다.
좀 좋은 마트 깨끗한데?
네, 네, 있습니다.
거기로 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여기 참외예요.
와,
두껍죠? 맛은 한국 참외가 더 맛있어요.
근데 비포장 도로라서 운전할 때 힘들죠?
익숙해요 이제.
익숙해요?
예. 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차고 있잖아요. 저희 여기 옆에 여기.
예.
지금 거의 한 1980년대 차를 그런 차들을 restore 해가지고 다시 재팔고 있는 거예요.
예. 아, 진짜?
예. 저거 미터나 이런 거 싹 뜯어가지고 새 차처럼.
아, 그것도 하나의 사업이구나.
예. 예. 지금 이 앞에 이것도요. 이게 한국 티코 자매 자동차 같은 거거든요.
아,
18년에 저런 차들이 팔리고 있다는 거예요.
요즘 여기도 기름값 많이 올랐어요?
네, 기름값 많이 올랐죠. 기름값이 거의 한 2년 사이에 2배가 올랐어요.
와, 2배요?
네.
요즘엔 2배가 기본이구나. 진짜 미쳤다.
그게 왜 그러냐면 수입이니까.
아, 그러니까요. 이게 또 이제 달러화에 대한 그 루피 가치가 하락하고 있으니까, 그쵸?
그리고 기름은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내리시죠.
이거 좀 깨끗해 보인다. 굉장히 깨끗한 마트에 들어왔는데 이제 훔쳐가는 사람이 많다고 제가 가방 메고 있잖아요. 가방을 맡기라고 하네요. 근데 이게 제가 있는 호텔에 바로 지하에도 뭐 되게 큰 마트 있거든요. 엄청 좋은 마트 있는데 거기에서도 항상 제가 나갈 때 뭐 샀는지랑 영수증 확인합니다. 여기는 신뢰 사회가 확실히 아니죠, 그쵸? 인도에서도 나갈 때 막 확인해요.
친절하게 말을 하는데 예, 자기 일이 걸린 문제라고 아니면 잘린다고.
맡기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네.
예, 그래서
여기 확실히 깨끗해 보이네. 아, 여기서 사면 되겠다. 여기 뭐 날파리도 없고 좋네. 내가 냉장 시설에다가 뭐 살까요? 한 마리 정도 사면 될 것 같은데?
액지간데냐.
아, 확실히 여기가 깨끗하네. 이렇게 예, 잘라주는 것도 깨끗하고.
이렇게 보면 여기는 저울로 이렇게 그 가격을 해줘요. 여기 가격표가 적혀 있거든요.
아, 시장에서 안 사기 잘한 것 같아요. 그쵸? 뭔가 이제 제가 대접하는데 막 이러면 좀 그렇더라고요.
감자랑 그런 것도 여기서 사도 돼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게 다 있네.
네네네.
오, 좋아, 좋아. 양파 한 개, 감자 두 개, 당근 반 개.
दो आलू डाल दें सही वाले और एक गाजर डाल दें।
네, 저 이거 <laughs> 아, 근데 코를 판 다음에 바로 만져.
여기 파, 저거 파 종류도 있어요.
Onion, one onion, and two potatoes. One onion, yeah. 아, 여기 코를 판 다음에 이렇게 막 내가 사달라는 거를 만집니다.
그
그러니까 위생 개념이 좀 없어요.
네,
Yeah, it's Korean.
아,
얼마인 거예요?
100.
100루피?
예.
와, 싸다.
예?
싸다. 한 450원?
이렇게 싸다 비싼 게 상대적인 거니까.
420원?
예.
여기선 비싼 편이죠.
그쵸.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게 가족 한 끼 식사도 아닌데 그냥 기본으로 자른다고 기본적으로 그냥 간단하게 잘라달라고 했어요.
에.
여기도 닭볶음탕 비슷한 요리가 있어서 그 요리를 할 거니까 그렇게 잘라주세요라고 했어요.
예. 아, 오케이, nice. 근데 확실히 20, 30% 더 비싸더라도 확실히 더 깨끗해요, 그쵸? 좀 더 위생적이고. 아, 봤어요, 그거? <laughs>
똑같은데요. 그래서 저희는 집에 가서 한번 깨끗하게 씻어요.
멋있죠? 이거는 제가 호텔의 1층에 조식 먹으러 왔을 때 있잖아요. 제가 빵을 먹으려 하는데 막 저한테 막 와가지고 서비스 한다고 제가 구워드릴게 구워드릴게 해. 그래서 내가 오케이 please 이러니까 갑자기 손으로 식빵 만져가지고 이렇게 거기 토스트기에 넣어. 그러니까 그런 뭔가 위생 개념은 확실히 아직은 그쵸.
맞아요. 서비스적인 면에서는 좀 부족한 건 사실이죠.
근데 이제 그거 잘못됐다는 걸 잘 모르잖아요, 그쵸? 다 그렇게 하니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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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닭 한 마리 얼마예요?
1180루피.
한 5천 원 하는 거죠.
그쵸? 근데 이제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 노동해가지고 닭 한 마리 사던지 아니면은 밀가루 10kg 사든지.
10kg 사든지.
예.
닭 한 마리가 하루 종일 이 땡볕에서 중노동 해가지고 번 돈으로 딱 한 마리 살 수 있는 겁니다. 닭 한 마리를.
아니, 갈까요 이제?
아, 음료수 좀 사고.
파키스탄의 서민들은 물가가 오르고 있는 거를 직격탄을 맞았다는 거를 느껴요. 항상 느껴요. 근데 부자들은 언제 느꼈냐? 이거예요. 악마의 잼 누텔라 있잖아요.
아, 사실 이건 서민들이 먹기엔 너무 비싸잖아요.
그쵸. 이게 원래 그 여기 부잣집 어린이들이 즐겨 먹는 그런 간식이에요.
아, 그래요?
아침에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는.
와, 너무 비싼데 근데?
근데 이게 가격이 지금 보시면은 3배가 오른 거예요.
잠깐만. 요거 뭐야, 몇 그램 되지도 않는데 한 500g 정도인데요. 13,000원입니다. 13,000원 한 개. 아니 이거 13,000원이면
이 가격이면은 서민집 한 6끼는 돼요. 원래는 이거 반 가격이었어요. 이거 때문에 부자들도 와, 올랐구나를 체감하는 거죠.
물가 올랐구나. 확실히 이게 수입품은 당연히 자국의 힘이 세야 싸게 갖고 있는 거죠. 당연하게 1달러를 사는데 필요한 루피가 워낙 많아지니까 이거 하나 살려 올 때도 2배, 3배 못 드는 거죠, 이제.
맞아요.
근데 이제 원래 부자들은 사실 짜잘한 건 못 느끼잖아요. 사실 저도 파키스탄에서 아까 전에 이런 서민 물가는 뭐야 이거밖에 아니라고 하거든요. 왜냐면 한국에서 쓰던 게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부자들도 그럴 거예요. 근데 부자들이 뭐 왜 이렇게 많이 올랐어 하는 게 이 누텔라 그런 말이죠. 그렇겠다.
누텔라랑 레드불.
어? 나도 레드불 얼마 전에 먹었는데 여기서.
이게 레드불이, 네, 이게 지금 여기서 싼 거예요.
이거 400 하네요?
할인해가지고. 콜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키스탄에서 제조를 하잖아요. 공장이 있으니까 수입을 안 해요.
아, 어어.
그래서 가격이 올랐지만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이거 왜 이래 갑자기?
정전이죠.
아이씨.
네.
아니 이런 대형 마트에서 정전이 일어난다고? 아,
지역별이잖아요. 조금 있으면 이제 곧 전기가 들어올 거예요.
아, 예.
여기 자가 발전기를 돌려서. 지금 여기도 보면은 지금 보통 불은 들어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 여분으로 갖고 있는 거예요?
가능하죠.
오케이.
이게 이제 제일 비싼 코너.
그러네.
이거 보시면은 이거 이 콜라 있죠, 이거.
야, 토블론이야, 토블론. 예.
이 콜라 왜 이렇게 비쌀까요?
와, 이거 2,000원이야. 이거 제로콜라 왜 2,000원이에요, 이거?
네, 왜냐면 두바이에서 왔기 때문에.
두바이가 더 고급이라고 해서 이렇게 더 비싼 거예요?
맞아요.
아, 다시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laughs> 아, 다시 시원해졌습니다. 다시 돌아왔어. 와, 이게 너무 불안정하다. 근데 원래 이랬다고 하니까 사실 어느 정도 사람들은 익숙해져 있을 거예요. 갑자기 막, 아, 왜 갑자기 요즘에 이래 이게 아니라 좀 약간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느낌이죠.
맞아요.
뭐, 왜 이래, 왜 이래?
기도, 기도.
기도, 기도, 기도.
근데 이 시간에는 좀 경건한 마음으로 조용히 있는 거를
아, 끝났어, 끝났어. 와. 오래, 오래 한다, 오래.
이거는 지금 예배를 시작하는 알림이지, 원래라면은 이제 이 예배가 이 아잔이라는 게 끝났으니까 이제 그러니까 예배하러 모여라라는 뜻인 거예요. 이제 가가지고 사원에서 기도하고 그러는 거예요.
아,
얼마? 네, 1680원. 이거 받아가야 돼요. 이거 들고 있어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이거는 그러니까 돈을 지불했다는 증표예요. 호텔 수건 들고 가나 약간 그러나?
이거 수건인 거죠?
네?
수건인 거죠, 수건.
네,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거 그냥 여러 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인도에서는 남자로, 물리적으로 남자로 태어났는데 여자라고 느껴서 그 성기를 막 거세하고 이런.
똑같은 거예요.
아, 그러면 물리적으로 타고난 게 아니네. 물리적으로는 남자의 몸이지만 자기가 여자로 느끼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물리적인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종합적으로 트랜스젠더도 포함이고, 그런 모든 사람들을 포함해서 그냥 저렇게 하나의 성으로 인정을 해줘요.
네. 제가 인도에서 찍었던 히즈라 기억나시죠? 거기 히즈라 계급도 거기에서는 뭔가 옛날에는 인도 사회에서는 굉장히 좋은 계급으로 취급받았었는데 그게 서구 문명에 들어오면서 합리적인 사고 방식이 막 이렇게 성행하면서 그 완전 계급이 확 낮아졌거든요. 근데 여기도 아마 뭔가 그런 역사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딱 봐도 트랜스젠더의 느낌이 있었잖아요. 네. 인도에서는 신성하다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막 과학적인 사고가 발달하지 않으니까 그 시절에는 남자의 몸을 태어나서 여자라고 느껴서 막 그냥 거세를 해버려요. 그냥 집에서. 그래서 피를 많이 흘릴수록 남자의 혼이 다 빠져나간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게 이제 많이 이제 지금 없어지긴 하고, 그래서 이제 계급이 낮아지니까 구걸하러 다니고 성매매하고 이런 계급이 됐거든요. 파키스탄에도 저런 게 있네요. 예. 그래서 뭐 많이는 아니지만 어쨌든 돈을 좀 줬습니다. 우리는 이제 노만네 집으로 한번 바로 가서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예배 시간이잖아요. 지금 보시면 예배하고 있잖아요.
아,
이게 오늘 하루 마지막 기도인 거예요.
아, 다행히 정전 다시 돌아왔네. 아우, 정전일까봐 쫄았다. 정전이면 요리를 못하니까. 노만 지금 9시 반인데요? 9시 반인데?
갈까요?
난 안 가잖아요.
네.
혼자 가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laughs> 피곤한가 보네.
와, 잠시.
아니, 아까부터 자던데? 한 1시간 전부터?
와, 알람을 해놨는데
<laughs> 아, 현지인도 이렇게 힘들어하는구나. 그럼 내가 이상한 거 아니네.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laughs> 와이프 데리고 올 거죠?
네네네.
그럼 내가 요리하고 있을게요.
네네. 좋아요. 제가 지금 할게요.
아, 진짜 이 벽돌로 만들어진 집이라 너무 덥습니다. 제가 체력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오자마자 쓰러져 잤습니다. 저는 편집하고 아무튼 이제 요리를 해야 될 텐데요. 와이프 데리러 오는 동안. 아, 근데 여기에 물이 이제 나오긴 나오는데 엄청 뜨거운 물이 나와요. 이렇게. 엄청 뜨거운데 이거를 닭을 씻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되게 뜨겁거든요, 이게. 자, 일단 닭을 이렇게 해놨어요. 해놓고 닭을 이거 좀 씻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리를 하기 전에 무조건 뽀독뽀독 씻고 나서 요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I knew you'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way you said my name. I know it sounds crazy, baby, try to understand me, please do. Ooh, ooh, ooh.
이제 두 번째 관문인데요. 이게 가장 어렵습니다.
I knew you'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pictures in my head.
와, 여기다 이제 와, 이런 거 처음 봤거든요. 이거를 불을 피워야 돼요. 이걸 이렇게 잡고요. 살짝만 돌려야 돼요.
I know it sounds crazy, maybe one day I could share them with you. Ooh, ooh, ooh. And I really don't mind waiting as long as it takes you. I've been waiting for so long, so what's another week or two?
와, 한 번 성공했습니다.
'Cause every time I see you, life goes bright.
그리고 이렇게 필터된 물을 끓여야 됩니다.
Ooh, ooh. The moon, the stars, the fireflies, daylight. It seems as if the world stopped spinning round and round.
많이 필요한 것 같아서 제가 사온 물을 이렇게
Oh, since I found you.
진짜 닭 씻고 불만 있게 피웠을 뿐인데 와, 땀이 막 미친 듯이 엄청납니다.
'Cause every time I see you, life goes bright.
와, 여기서 진짜 요리하는 것도 일일 것 같아요.
Like daytime in the middle of the night.
아.
It seems as If my mind stopped wandering round and round. Oh, since I found you. I knew you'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dream of me and you. I know it sounds crazy, maybe one day I could share it with you. Ooh, ooh, ooh. And I really don't mind waiting as long as it takes you. I've been sleeping for so long, so what's another dream or two? 'Cause every time I see you, life goes bright.
물이 끓였습니다.
The moon, the stars, the fireflies, daylight. It seems as if the world stopped spinning round and round. Oh, since I found you. 'Cause every time I see you, life goes bright. Like daytime in the middle of the night. It seems as if my mind stopped wandering round and round. Oh, since I found you.
왔어요?
네.
와, 딱 10분 남고 왔네.
진짜요?
I am cooking for you.
Okay.
How's it? 10 minutes left.
Nice.
오, 안다, 안다, 안다.
<laughs> 10분 남았어, 10분.
진짜 아니에요.
이거 하고 신라면 2개 끓여가지고 밥 안 했죠? 됐어, 됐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차피 지금 뭐 밥해서 시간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거 10분이면 다 하거든요?
그러면은 네.
이거 하고 라면 2개에서 같이 먹으면 딱 되니까 어차피 밀가루 있으니까. 이제 20분 다 끓여가지고 끄겠습니다. 이거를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진짜 딱 잡고 오른쪽으로 잘 돌려야 돼. 이렇게 꺼야 돼. 잘못 이거 딱 걸렸다가 위 팍 하면 팍 터질 수 있습니다. 와, 진짜 두 명 나가 있는 동안 혼자 다 했는데 땀 뻘뻘 흘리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와, 요리가 이렇게 막, 와, 지금 속옷까지 다 젖은 느낌?
여기 라면에 김치가 빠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이건 집에서 갖고 왔습니다. 비비고 김치.
어때요? 진짜 주방 환경도 한국이랑 많이 다르죠?
에이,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너무 더워서.
아, 진짜 감사하게.
에이, 아닙니다. 제가 해주고 싶어서 해주는.
진짜 한국 음식은 진짜 많이 그리웠거든요. 이게 사실 이거 지금 주고 가시는 거 진짜 감사한 선물이에요.
그쵸.
이거는
노만 먹이려고 이렇게 다 준비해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와, 이거는 진짜 제일 최고의 선물이에요. 진짜 뭐라 말 못하는, 말로 설명 안 되는.
먹읍시다 빨리 이제.
예.
이거 제가 열심히 만든 닭도리탕 그리고 신라면입니다. 2인분.
파키스탄에 와서 라면을 안 먹은 적은 없어요. 먹었는데 누가 끓여주는 라면은, 예, 맞아요.
아 진짜? 원래 남이 해주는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
딴 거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닭볶음탕 진짜 맛있네. 내가 했지만 와. 생각해보니까 우리 오늘 내 첫 번째 끼 아니에요?
네,
피자는 사실 간식이고.
맞아요. 오, 맛있네요.
맛있죠? 괜찮죠?
예. 진짜 맛있다. 와, 이거 희철님 아니었으면 언제 먹어요?
근데 닭볶음탕, 한국식 닭볶음탕 먹을 수가 없죠 여기는.
그쵸. 아무래도 못 먹죠.
원래 항상 사람들 제 자취할 때도 사람들 우리 집에 오면 제 친구한테 해주던 게 닭볶음탕.
음.
잡채도 할 줄 알고 오징어 볶음도 잘하고.
오, 오징어 볶음 맛있죠.
네, 낙지볶음을 원래 해줄까 했었는데 여기 낙지 안 판다 해가지고.
예, 낙지 안 팔아가지고. 와, 진짜. 오, 맛있대요.
아,
ये डाल दूँ? और थोड़ा
아,
चटनी डाल दूँ?
Good. 지금 여기 12시입니다. 12시. 전화 왔다.
ओए, हेलो, हाँ जी भाईजान, रुकिए आप। जी जी, रुकिए, हम रुकिए, मैं आ रहा हूँ, आ रहा हूँ। हाँ, ये इंडिकेटर जो ऑन किया अभी।
전에 5136.
5136 맞아요?
네, 맞아요.
오케이. 아, 조심히 가세요. 아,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네. 진짜 감사했어요.
예, 앞으로 화이팅입니다.
조심하세요. 지금 먼지 많이 날려요. 항상. 네, 조심하시고 안녕히 가시고.
앞으로 열심히 사시고 최선을 다하고 좋은 결과만 있길 바랄게요.
네, 조심히 여행하시고.
화이팅! 예.
네, 아, 진짜 감사했어요 오늘.
예, 연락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वारी एक्सप्रेस गुलबर्ग जाना है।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 네. 네, 저는 이렇게 우버 타고 들어왔고요. 오늘 오후 12시쯤에 나와가지고 지금 새벽 1시거든요. 거의 12시간 넘게 오늘 노만이랑 시간을 보냈는데 정말 안타까운 그런 시간이 있었고 그런 사연이 있었는데요. 제가 보면서 오, 나도 많이 배워야겠다 싶었던 점은 상황 탓을 하지 않고 그래도 있는 환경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려고 계속 노력하면서 사는 게 저는 굉장히 보기 좋았고, 아, 나도 저렇게 저런 자세는 본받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뭔가 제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있는 것보다는 그냥 담담하게 뒤에서 응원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다큐멘터리를 많이 보고 한국에서 떠날 때부터 한국 음식이 제일 그리웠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한국 음식에 길들여졌다가 그런 뭔가 파키스탄 음식에 저는 절대 만족하지 못할 거라 생각했거든요. 거의 20년을 한국에 살다가 지금 여기 파키스탄 오늘 7년 됐으니까. 그래서 오늘 한국 음식도 해주고 재료를 사는 과정에서도 되게 재밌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그리고 좀 힘든 일 있어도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좀 힘든 일 있으면 이거 지나면 무조건 좋은 일 온다. 그 배에 좋은 일 오니까 너무 힘든 거에 감정에 매몰되지 말자 이런 생각합니다. 아무튼 우리 모두 다 잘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항상 좋은 하루만 좋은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호르, 이 파키스탄 라호르에서 희철리즘이었습니다. 들어가세요.